한 주간 해외 모터스포츠를 리뷰하는 남자 오토트렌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렌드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에는 해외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소식들을 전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딱 두 개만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그 전에 다른 이야기도 했는데 이미 조금 지난 이야기라서 조금 이제 경기 결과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부터 하고요. 그래서 일단은 두 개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은 바로 현대자동차 모터스포츠가요, 이제 중국 주하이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뒀다고 합니다. 이 현대자동차 고성능 경주차인 바로 i30N TCR이 이달 2일부터 4일까지 중국 주하이 인터내셔널 서킷에서 개최된 TCR아시아 시리즈에서 두 번째 대회에서 우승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골프 GTI TCR과 아우디 RS3 LMS TCR, 그다음 혼다 시빅 타입 R TCR 등 고성능 경주차 18대가 출전한 이번 대회에서 i30N TCR은요, 결승 1에서는 우승과 준우승, 그리고 결승 2에서는 1위부터 3위까지 포디엄을 휩쓸었다고 합니다. 또 i30N TCR로 출전한 유명 배우이자 프로 드라이버인 바로 가오 화양 선수도 결승 2경기에서 이제 6위를 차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날 이제 조금 비가 오는 흐린 날씨에서 이제 두 번의 결승에서 모두 최상의 성적을 거두어 이제 경주 성능과 기술력을 보여줬다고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관계자가. 그리고 이제 그래서 사실 i30N TCR은 지난달 5월과 7일에 말레이시아 세팡 서킷에서 열린 개막전에서 결승 1에서는 우승과 준우승, 결승 2에서는 준우승과 3위를 기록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i30N TCR로 출전하고는 있는 바로 리키몰리 팀 앵슐러가 1위, 그 다음 솔레이트 인디고 레이스 팀이 2위, 그 다음 유라시아 모터 스포츠 팀이 4위를 차지를 하고 있고요. 이 팀들은 지금 현재 두 대씩 총 두 대씩 해가지고 총 6대를 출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현대자동차 관계자는 또 모터스포츠나 자동차 제조자들의 기술력을 보여주는 장이자 기술력 지표라며 상하이, 저장성 등에서 연이어 개최되는 중국 경기에서 현대자동차의 높은 기술력을 중국에서도 각인시킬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요즘 현대자동차 모터스포츠 쪽이 굉장히 많이 활발해지고 있고, 또 조금 늦었지만 그래도 다른 업계와 비교를 하면서 또 많이들 성장을 했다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이 기대가 정말 크다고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 이야기는요, 바로 레드불 F1팀 이야기인데요. 이 레드불 F1팀의 새로운 모터홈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레드불 F1팀의 새로운 모터하우스는요, 서킷에서 경기 당일은 물론이고요. 물론 평상 훈련 시 드라이버는 물론 팀 크루들이 머무는 공간입니다. 레드불은요, 이 공간을 F1 홀츠 하우스로 명명을 했다고 합니다. 보통 대형 트레일러를 서킷에 위치하거나 휴식 공간이나 팀 전력회의 공간으로 사용하는데 이번에 레드불이 아예 목조 주택 방식으로 설치를 했다고 합니다. 레드불의 모터홈은요, 지난 2005년 이탈리아 산마리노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14년간 에너지 스테이션이라는 이름으로 멋진 볼거리를 제공해 왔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모터홈은요, 스페인 F1 서킷에서 지어진 것으로 향후 레드불은 물론 자매 레이싱팀이 바로 토로로소가 이용을 또 한다고 합니다. 또 이곳에는요, 또 첨단 장비가 갖춰진 헤드쿼터로 레이스 장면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침실이나 요리와 식사 공간도 갖춰진다고요. 총 넓이는 1220평방미터로 약 400평이 조금 안 되는 공간이랍니다. 작지만 서킷 내에서 모든 걸 소화할 수 있는 팀원들의 집과 같은 공간인데요. 또 사실 이제 레드불은 기존의 모터홈을 이용하고 있으나 이번에 새로운 모터홈보다 좁은 넓이의 노화해 또 새롭게 짓게 된 것인데, 또 관객들에게 새롭게 또 볼거리를 제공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고요. 네, 이로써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들은, 준비한 소식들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오토트렌드는요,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에서 오토트렌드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다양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업로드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이웃 추가, 서로 이웃 추가를 해주시면 감사했고, 티스토리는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으로 유튜브에서는 구독 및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목요일 새로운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들 들고 리뷰를 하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또 새로운 국내 자동차 소식들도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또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목요일 되시고요. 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